안녕하세요, 브라운입니다. 오늘은 요리와 관련된 영어를 배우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녹이다에서부터 시작을 해서요, 요리를 할 때 할 수 있는 모든 액션들에 대해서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한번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해동을 하다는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defrost고 그리고 두 번째는 thaw입니다. 두 개의 차이점은요. defrost는 이제 열을 가해서 해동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있는 해동 그 기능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물 같은 데 넣어서 해동을 시킨다거나 그런 식으로 열을 가해서 해동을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할 때는 defrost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그냥 냉동실에 있던 거를 냉장실로 옮겨서 오랫동안 기다려서 알아서 녹게 만드는 것 있잖아요. 그것을 이야기를 할 때는 thaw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defrost는 내가 하는 행동이어서 defrost chicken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치킨이 thaw되게 하다라고 할 때는요, let it thaw in the refrigerator overnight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녹이다는 이제 녹이다가 있죠. 고체에서 액체로 되게 녹이다는요, 다들 아시다시피 melt인 거고요. Melt와 해동의 반대라고 해야 되나, 뜨거운 것을 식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요, chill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뭐 chill it in the fridge for 2 hours 아니면은 let it cool at room temperature for at least 1 hour. 상온을 이야기를 할 때 보통 room temperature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상온에서 그냥 적어도 1시간 정도 식게 냅둬라 라고 하는 의미에서 let it cool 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열로 조리하는 것을 이야기를 했을 때 뭐 큰 불에서 작은 불에서 뭐 볶으세요, 큰 불에서 끓이세요 라고 할 때 액션 다음에 over high heat, medium heat, low heat 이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요리 중 액션은 불을 크게 하세요, 불을 작게 하세요 라고 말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쓰는 단어는요, 이제 increase랑 reduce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increase heat to medium high 또는 reduce heat to medium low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달걀을 치다입니다. 달걀을 뽁뽁뽁뽁뽁뽁 섞어서 어느 정도 조금만 거품이 나게 이렇게 치는 것을 이야기를 할 때 달걀을 치다라고 하잖아요. 그것은 영어로 치다랑 비슷하게 beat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beat the eggs lightly 라고 사용을 한다거나 beat the butter until fluffy. 버터를요, 스탠드 믹서에서 엄청 치면은요, 그게 막 fluffy해지거든요. 그렇게 될 때까지 버터를 쳐라 라고 할 때도 beat the butter until fluffy 라고 합니다. 그리고 고기를 칠 수도 있어요. 이제 두께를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두꺼운 부분을 이렇게 푹푹푹 다진다거나 또는 이제 살이 부드러워지기 위해서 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게 고기를 친다라고 할 때는요, pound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 이렇게 meat pounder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기를 칠 수 있는 것은 meat pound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치킨 가스를 집에서 만들었는데 그 치킨 가스를 만들면서 레시피에 나온 여러 가지 문장들을 지금 관련된 거랑 설명을 하기 위해서 한번 따와 봤어요. 파운드랑 관련된 거는요. Place chicken between two sheets of plastic wrap and pound to even quarter inch thickness. 그리고 계속 이 치킨 가스 이야기를 해서 치킨 가스를 만들 때 튀기기 전에 이제 밀가루라던가 아니면 계란 반죽이라던가 아니면 빵가루에다가 이렇게 그 옷을 입히잖아요. 그렇게 옷을 입히다를 할 때는요, coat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요. 거기다가 coat something with 뭘로 덮는 건지, 그래서 그게 flour가 될 수도 있겠고 eggs가 될 수도 있겠고 빵가루가 될 수도 있겠고, 그래서 coat something with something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빵가루는요, 영어로 breadcrumbs라고 부릅니다. 치킨 가스 레시피에 좋은 내용이 많아서 여러 가지 문장을 더 읽어볼게요. Coat chicken with flour mixture, shaking off excess. 그래서 밀가루랑 관련된 그 믹스처, 그냥 그 혼합물을 만들어 놓은 거에 치킨을 coat하래요. 거기다 옷을 입히래요. 그 다음에 shaking off excess. Excess는 여분이잖아요. 여분을 shake off. 이렇게 흔들어서 떨어뜨려라. 그 다음에 transfer chicken to egg white mixture. 달걀은요, 달걀의 노른자는 yolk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흰자는 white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egg white랑 또 다른 거랑 뭐 섞었나 봐요. 그래서 egg white의 혼합물에 으로 치킨을 transfer 해라. 그 다음에 coat evenly and let excess run off. 그 다음에 coat evenly, 옷을 입히는데 even하게 똑같게. 그 다음에 let excess run off. 그 다음에 여분은 이제 알아서 빠져나가게 해라. 그래서 shaking off excess라고도 할 수도 있겠고 또는 let excess run off라는 표현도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coat chicken with breadcrumbs, pressing gently so that breadcrumbs adhere. 치킨을 breadcrumb 빵가루로 coat를 옷을 입히라고 하네요. 근데 할 때 pressing gently 이렇게 gentle하게 꾹꾹 눌러주면서 so that breadcrumbs adhere. 또 adhere라는 좋은 단어가 나왔네요. 그렇게 breadcrumb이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딱 붙어 있다라는 동사는 adhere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섞는 것과 관련된 것들인데요. 보통 두 가지 이상의 ingredient를 mix together라고 할 때는요, mix를 사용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combine이라는 동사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mix 할 때 이렇게 섞다이잖아요. 섞다는 영어로 stir이라는 동사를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보통 coat랑 비슷한데요. 큰 그릇에다가 재료를 넣고 오일 같은 걸로 좀 이렇게 coat 되게 섞는 거. 그래서 보통 이렇게 저는 이렇게 슉슉슉 슉 이렇게 던지면서 하거든요. 그러한 모션은요, 바로 toss라는 이제 단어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섞을 때 이제 완전 믹서기로 다 섞어버려 가지고 이제 쉐이크처럼 만드는 거. 그래서 모든 것이 진짜 그냥 하나의 혼합물이 되게 하는 거는요, puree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고체를 액체로 녹여서 하나의 혼합물로 만드는 거. 고체는 영어로 solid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액체는 영어로 liquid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incorporate solids into liquid to form a solution. Solution은 그렇게 액체 혼합물을 이야기를 할 때 solution이라고 하는데 그 일련의 과정을 이야기를 할 때는 dissolve라는 동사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요리를 할 때는 소금이나 설탕을 물에 녹이는 경우가 가장 대표적이죠. 그래서 또 레시피에서 따온 문장을 읽어보면 dissolve salt in 2 gallons water in large clean bucket. 큰 버켓에다가 2 gallons의 water를 넣고 소금을 녹여라 라고 할 때 dissolve. 소금물을 이야기를 하니까 생각이 났는데요. Thanksgiving 때 만드는 칠면조 요리라던가 오리, 칠면조, 닭 같은 거를 묶어서 poultry라고 부르거든요. Poultry를 요리를 할 때 또는 뭐 새우 같은 거를 요리를 할 때 소금물에다가 재워놓고 몇 시간 있다가 그것들을 꺼내서 다시 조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소금물에 절이다는요, 영어로 brine이라고 합니다. 그거와 반대로 이제 소금물에 넣는 것이 아니라 그냥 표면에다가 소금을 이렇게 넣어서 그걸로 절이는 것은요, 그냥 그 salt라는 소금이라는 단어를 동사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 물에서 절이는 것은 brine, 그냥 소금으로 절이는 거는 salt라는 동사를 사용을 합니다. 또 비슷하게 뭐 불고기 같은 거라던가 갈비 같은 거 만들 때 이제 고기를 절이다라고 할 때는 그거에 따로 소스가 있잖아요. 그 소스에다가 절이다라고 할 때는 marinate이라는 동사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garnish입니다. Garnish는 이제 고명을 얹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garnish with parsley, 그 파슬리로 고명을 얹으세요. 또는 garnish with sliced scallions, 썬 파로 고명을 얹다라고 할 때 garnish라는 동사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껍질이랑 관련된 동사는요, peel, shave, zest 정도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Peel은 이제 껍질을 벗기다, 껍질을 까내서 이제 알맹이를 사용을 할 때 이제 껍질을 벗기다라는 액션 자체는 peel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그 peeler로 오렌지라든가 레몬의 그 껍데기를요, 이렇게 쭉 잘라서 이렇게 하나의 strip으로 해서 그것을 디저트를 만든다거나 칵테일 같은 거 만들 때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게 껍질을 그런 느낌으로 잘라내는 것은 shave라는 동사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면도하듯이 이렇게 표면만 쭉 잘라내는 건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zest는 보통 라임이라던가 레몬의 그 가장 가장 겉에 부분, 그래서 그 초록색이랑 노란색이 선명한 그 부분을 이야기를 할 때 zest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은 그 grater로 이렇게 뭐 오렌지라던가 레몬이라던가 라임의 표면을 이렇게 갈라내서 아주 작은 파우더 같은 그 껍질을 사용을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할 때 그렇게 하다 동사 자체도 zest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게 나온 결과물을 lemon zest, 뭐 lime zest라는 식으로 명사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kim은 이제 가장 윗부분을 걷어내다 라고 할 때 skim이라는 동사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skim the fat이라고 하면은 이제 기름이 많은 요리를 하다 보면은 그 기름이 이제 표면으로 떠오르잖아요. 그것을 이렇게 조심히 걷어내다라고 할 때는 skim이라는 동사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reserve는 버리지 않고 가지고 있다, 버리지 말고 보관해 놓고 있다 라는 것은 동사로 reserve라는 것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리를 하는 과정에서는요, 예를 들면 이제 뭐 육수 같은 거를 끓였을 때 일단 거기에 들어간 고기를 건져서 그 고기를 먼저 조리를 하고 그 육수는 이제 버리지 않고 나중에 또 어떻게 다르게 사용이 되잖아요. 그랬을 때 고기는 꺼내되 reserve the stock, reserve the broth라고 하면은 그 육수를 버리지 않고 그냥 계속 간직해 두다, 나중에 쓸 것이다 라고 할 때는 reserve를 사용을 한다는 것. 오늘 알려드리는 표현들은 워낙 두서없이 그냥 이것저것 얘기하니까 그러는 김에 더 약간 잡다한 것을 더 던져보겠습니다. 좀 요리에 사용되는 것들인데요. 일단 육수를 이야기를 할 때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는데 stock이라는 단어도 사용할 수가 있고 broth라는 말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미국 사람들도 차이점을 아는 사람이 많이 없고 저도 물론 몰랐고 제 남편도 몰랐는데 제가 조금 조사를 해보니까요. 일단 그 뼈로 국물을 낸 것을 이야기를 할 때는 보통 stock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것보다는 그 좀 더 thin하다고 해야 되나? 제가 thick하다고 하면은 이게 더 된 거고 이제 국물이 적은 것을 thick하다고 하고 thin하다고 할 때는 물이 많은 것을 thin하다고 한다고 thin이라는 단어 여러 가지 의미에 대해서 얘기하는 영상에서 말한 적이 있는데요. 그렇게 조금 더 thin한 육수를 이야기를 할 때는 broth라는 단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차이점은 아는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그냥 interchangeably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리를 할 때 많이 쓰이는 약간 재료의 모음이라고 해야 되나요? 일단 roux가 있어요. roux는요, 이제 밀가루를 버터에다가 살짝 볶은 것을 이야기를 할 때 roux라고 하는데요. 흔히 프랑스 요리에서 그 국물을 thick하게 만들 때 쓰는 thickener로 자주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요리에서 사용되는 thickener는 roux뿐만 아니라 그냥 밀가루를 집어넣을 수도 있고 이제 전분을 집어넣을 수도 있잖아요. 밀가루는 다들 아시다시피 flour라고 하고 전분은 미국에서는 보통 옥수수 전분만 써요. 그렇기 때문에 corn starch라고 보통 부릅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뭐 감자 전분도 쓰고 고구마 전분도 쓰잖아요. 그랬을 때는 그냥 그 앞에다가 무엇인지만 적어서 potato starch 또는 sweet potato starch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프랑스 용어를 얘기한 김에 이제 mirepoix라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이걸 실제로 프랑스어로는 어떻게 발음을 하는지는 모르는데요. 그냥 미국에서는요, mirepoix라고 부릅니다. 이 mirepoix는요, 양파, 샐러리, 그리고 당근을요, 버터에 볶은 것을 이야기를 할 때 mirepoix라고 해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프랑스 요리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잡동사니 표현들을 설명하는 김에 몇 개만 더 던져보자면요. 소금 한 꼬집을 얘기를 할 때 그 꼬집은요, a pinch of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소금 한 꼬집은 a pinch of salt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물이랑 뭐 어떤 거의 비중을 2대 1로 하세요. 또는 1대 1로 하세요. 그럴 때는요, 미국에서는요, part라는 명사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물이랑 예를 들면 설탕을 동량으로 1대 1로 하세요라고 할 때는요, equal parts water and sugar라고 합니다. 그래서 part 다음에는 아무것도 안 붙고요. 그래서 equal part water sugar라고 하면은 water랑 sugar의 equally 그 다음에 1대 1이라는 뜻이 되고요. 아니면 2대 1이라고 하면은요, two parts water and one part rice. 물을 2면은 쌀은 1을 넣어라 라고 했을 때는요, 그렇게 two part water and one part rice라고 하고 그거의 비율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 a two part water to one part rice ratio 뭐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것들은요, 정말 자주 사용이 되고 제가 레시피를 읽으면서 언제나 보는 단어들이인데 이게 하나로 이렇게 공통점을 찾아서 묶어서 알려드리기가 너무 힘들어서 좀 두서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동영상을 보시면서 하나하나 단어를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baking이랑 관련된 용어는요, 또 엄청나게 무궁무진하게 있거든요. 그 베이킹 관련된 용어들을 가지고 돌아와 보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